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 신약성경 백삼십오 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 제가 홀수절 여러분 짝수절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돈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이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 요즘 차가 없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어, 이제 영업하는 차든 또 개인적인 자가용으로 쓰는 차든 다 거의 한 집에 한 대 이상은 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차는 참 우리에게 유용한 도구이지만 또 무서운 흉기가 되는 모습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차는 빨리 우리를 그 목적지에 바래다 주지만 잘못 사용하면 바로 이것이 흉기가 되어서 우리 사람의 인명을 해치는 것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 차 때문에 인명을 잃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인명은 제천이다. 우리의 목숨은 하늘에 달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 시대는 바뀌어야 된대요. 어떻게 해요? 인명은 제 차다. 우리의 목숨은 차에 달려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상당 부분 수긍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차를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 참 무서운 광경들을 보게 돼요. 어떤 분은 술을 마신 채, 알코올을 마신 채 운전하는 분도 있지요. 또 어떤 분은 거칠게, 난폭하게 운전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위험한 것은 음주운전, 난폭운전도 사실은 무섭지만 가장 사고율이 높은 운전은 어떤 운전일까요? 졸음운전입니다. 이 음주운전보다 무려 두 배 이상 사고율이, 사망률이 높은 것이 바로 졸음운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코올을 마신 분들은 우리가 옆에서 만류합니다. 대리 불러. 그래서 사고나. 그 몇 푼 아끼지 말고 대리 불러서 무사히 집에 들어가. 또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남편이 술을 마신 채 운전대에 앉았다 그러면 온 식구들이 뜯어 말릴 것입니다. 여보, 안 돼, 안 돼. 아빠, 그러면 사고나. 또 난폭 운전을 하거나 거칠게 운전하면 옆에 있는 동승자가 그러지 마. 운전하다 보면 저렇게 또 거칠게 하기도 해. 만류를 하지만 이 졸음운전 어떻습니까? 아무 이상 없이 차에 올랐어요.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잘 갔어요. 그런데 결론은 사고입니다. 가끔씩 한문철 변호사가 하는 그 이제 그 교통사고에 대해서 어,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도 야, 조심해야 되겠구나. 정말로 그러더라고요. 거칠게 운전하는 난폭 운전이나 또 술을 마시고 알코올을 마시고 운전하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그 사고에 나타나는 모습들은 졸다가 그만 앞차를 들이받거나 가드레일을 들이받거나 해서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어, 저희가 이제 이 예배 전에 또 예배 후에 소독을 하거든요. 어, 저희가 이제 소독수를 어디서 받아왔냐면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한 장로님이 운영하는 어, 그곳에 가서 소독수를 받아옵니다. 이 장로님은 이제 큰 차를 수리하는 어, 덤프트럭 특수 차들을 수리하는 그런 이제 어, 큰 카센터라 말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커요. 근데 이분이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작은 교회를 섬겨야 되겠다 해서 그 소독 보통 시중에서 한 사만 원 정도, 이 한 통에 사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거를 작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섬기십니다. 이제 소독수를 받기 위해서 고속도로를 탔는데 사 차선 도로입니다. 저는 이제 이 차선 달리고 있고 저 앞쪽 사 차선 쪽에서 이제 덤프트럭이 가고 있었고 또 저와 곁에서 사 차선에서 이 점 오 톤 트럭이 함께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굉음 소리가 나고 먼지가 일어나고 그리고 차 파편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탔던 차에는 피해가 없었습니다. 또 고속도로는 계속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차고를 위반한 것도 아니고 또 사고를 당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잠깐 훑어보고 지나쳤습니다. 그 잠깐 사이에 이 이 점 오 톤 트럭은 앞부분이 찌그러졌어요. 왜냐하면 큰 덤프 트럭을 받았기 때문에 이 앞부분이 찌그러졌습니다. 속으로 드는 생각은 저 운전자 십중팔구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 이제 다녀와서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 이 점 오 톤 운전자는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그 사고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졸음운전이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이제 그 피곤 때문에 결국 졸게 되었고 사고로 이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 얼마나 안타까운 사고일까. 만약 그 차의 운전자가 이제 가장 남편이었고 식구들이 탔다면 어떻게 됐을까? 또 큰 버스의 운전자가 졸면서 버스를 운전하면서 만약 사고로 이어졌으면 그 버스의 승객들은 어떻게 됐을까? 참 아찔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고향을 내려가려면 보통 한 네 시간 이상을 이제 차를 운전해서 가야 됩니다. 지금도 젊지만 더 젊었을 때는 거의 논스톱으로 휴게소 들리지 않고 논스톱으로 그렇게 달려갔습니다. 근데 요즘은 한 살, 두 살 먹다 보니까 피곤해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입에서 하품이 나옵니다. 또 깜빡 졸기도 해요. 전에는 무시하고 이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달려갔지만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참 그건 미련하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휴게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식구들에게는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오라고. 그리고 저는 차에서 잠깐 눈을 붙여요. 십 분, 한 이십 분. 그러면 피곤이 풀려서 운전을 또 정상적으로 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도로에서 졸음운전 참 무섭고 참 엄청난 사고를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 도로에서 졸음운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인생이라는 길에서 인생이라는 길에서 졸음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내가 언제 존 적이 없는데요? 성경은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에, 깨어 있어야 할 때에 깨어 있지 않고 조는 것, 자는 것, 바로 그것을 어, 졸음이라, 자고 있다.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바로 이제 다른 일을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조는 것이며 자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과 같은 다른 공관 복음서에서는 바로 그들이 졸고 있었고 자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언제 인생길에서 졸음 운전할 수 있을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힌 담이 있을 때에 우리는 우리 인생길에서 졸 수밖에 없고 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죄입니다. 죄.
사랑했던 남편과 아내, 그 둘 사이에 막힌 담이 없으면 참 행복한 부부죠. 늘 깨가 쏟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막힌 담이 있을 때에, 왠지 모르게 불편한 모습들이 있을 때에 그 부부관계는 소원해질 수밖에 없고 서먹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자식이지만, 부모이지만 그 중간에 뭔가 막혀 있다면 그것 때문에 관계가 사실은 소홀해지죠. 하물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것, 이 죄가 있다면 그 관계는 사실은 점점 점점 소원될 수밖에 없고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마 한 번쯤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아, 예배 가기 싫다. 또 기도해야 돼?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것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그것을 죄라 말합니다. 죄. 어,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제 목사님, 사모님들, 또 선교사님들을 대상으로 디티에스 예수전도단 훈련을 합니다. 예수 전도단의 가장 키워드는 뭐냐? 친밀감입니다. 친밀감. 어, 목사님이면 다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습니까? 아, 선교사님이면 하나님과 늘 친밀하지 않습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가 끼어 있으면 그 관계는 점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인생길에서 졸음운전을 하게 되느냐? 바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잊지 말아야 될 것, 바로 죄가 끼어 있을 때 바로 우리는 인생길에서 바로 기도의 졸음운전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함께 언제 우리가 인생길에서 졸음운전을 하게 되느냐? 바로 내가 약해질 때에, 약해질 때에. 이번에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단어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면역력입니다. 면역력. 내가 면역력이 강하면 아무리 코로나 할아버지가 와도 우리는 그것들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리 신체 건장한다 할지라도 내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 코로나 걸리신 분 스치기만 해도 내게 침투해 들어오는 것이죠. 감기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늘 우리 삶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내가 건강하고 면역이 강할 때는 그것들을 능히 이겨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면역력이 약해지면 사실은 감기에 걸리기도 하고 코로나에 걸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애굽을 떠나서 광야를 지나가게 됩니다. 참 산전, 수전, 공중전, 참 힘든 시간들을 많이 지냈지요. 모세는 굴하지 않고 엄청난 수많은 사람, 약 이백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애굽을 빠져나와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게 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모세가 언제부터인가 그의 마음이, 그의 모습이 점점 약해집니다. 마치 우리 육신의 면역이 약해진 것처럼 모세가 약해질 때에 그는 자신도 모르게 불평이 나오죠. 원망이 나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왜 나에게 이 백성을 맡기셨습니까? 내가 이들을 낳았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의 목소리를 쏟아냅니다. 바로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도 넘어질 수밖에 없고 인생길에서 바로 신앙의 잠을 잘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언제 우리가 인생길에서 졸음운전을 하게 되는가? 목표와 비전이 사라질 때입니다. 목표와 비전이 사라질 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사울왕에 쫓기면서도 그는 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붙잡았어요. 그런데 드디어 사울왕이 이제 죽고 다윗이 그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제 그에게는 영적인 긴장감이 없어요. 어느 날 낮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성 망루에 올라갔습니다. 백성들의 집들이 다 보여요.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여인을 강제로 취하게 되죠. 목표와 비전이 사라지면 바로 인생길에서 졸음운전을 하게 되고 결국은 그에서 추락을 하고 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그가 어려운 시대에 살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능력의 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지요. 그런데 갈멜산에서 그는 이제 팔백오십 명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그 제단을 다 물리친 다음 그런 목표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세벨의 말 한마디, 그 한마디 때문에 그는 광야로 도망치게 되고 거기서 하나님, 차라리 내 목숨을 취하여 주십시오. 거두어 주십시오. 내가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는 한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전과 목표가 사라졌을 때 많은 분들이 인생길에서 바로 졸음 운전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에도 주의 제자들이 바로 이제 졸음 운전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깨어있어 잠깐만 잠깐만 함께 기도해 다오 부탁을 하고 예수님은 이제 앞을 향해 나가사 기도하십니다. 얼마나 그 기도가 처절했든지 그 땀이 나오시는데 마치 그 땀이 핏방울 같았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많은 분들이 왜 기도하지 못하시느냐, 왜 예배에 나오지 못하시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저 피곤해요. 목사님, 일주일 동안 이 직장에서 일터에서 시달려 보세요. 아, 주일은 사실은 쉬어야 돼요. 피곤해요. 십 분 이해 갑니다. 십 분 이해 가요. 사실 고단하지요. 이 일터란 전쟁터에서 정말 죽기 살기로 버티는, 견뎌내시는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대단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이해해주지만 사단 마귀는 우리를 가만두지 않지요. 그래, 너는 피곤해. 자꾸 우리 마음속에 그 단어를 심어줍니다. 너는 피곤해. 그렇기 때문에 너는 쉬어야 돼. 기도는 나중에 할 수 있어. 예배는 나중에 드릴 수 있어. 지금은 쉬어, 쉬어. 여러분, 한 번 쉬다 보면 계속 쉬게 됩니다. 어, 우리 멋있는 우리 사나가 이제 외박을 나왔는데 군대에서 행군을 하게 되면 잠깐 멈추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오히려 그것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힘들어도 발이 무거워도 계속 가는 것이 사실은 더 유익할 수가 있어요. 우리 마라톤을 할 때에 마라톤을 할 때에 어, 나 지금 힘들어. 이제 조금만 쉬었다가 가야지. 잠깐 쉬는 것 어떻게 보면 좋아 보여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다시 뛰기가 사실 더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길에서 바로 기도의 잠을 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은 잠깐입니다. 잠깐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그 표현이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잠깐 깨어 있어 나와 기도해 다오. 잠깐. 그 시간은 불과 한두 시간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놓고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어떤 모습으로 보낼까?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이십사 시간 교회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깨어있어 집에서 기도하십시오. 금식으로 기도하십시오. 사실 저도 못해요. 그러나 우리 이 사순절 기간만큼은 잠깐이라도 깨어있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함께 왜 기도의 잠을 잘까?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어떻게 보면 그, 그 말이 맞아요. 지금 십자가는 누가 지셔야 됩니까? 예수님이 지셔야 돼요. 내가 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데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가 아파 있어요. 엄마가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자녀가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나 오늘 친구들하고 약속했어. 놀러 가기로. 오늘 친구들 약속했어. 쇼핑하기로. 만약 그렇게 하고 엄마 아빠를 뒤로 하고 놀러 가고 쇼핑하러 가고 즐기러 간다면 과연 그 자식이 정말 그 부모를 사랑하는 자녀일까? 분명 제자들이 지는 십자가는 아니지만 상관이 있지요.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인데, 엄마인데, 오늘 예수님은 사랑하는 스승이신데, 구주이신데, 엄밀하게 말하면 그 십자가는 누구를 위한 십자가였느냐? 사실은 제자들을 위한 십자가였고 오늘 우리를 위한 십자가였죠. 예수님이 죄가 있어가지고 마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판결을 받고 처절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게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심은 철저하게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로 인해서 사망으로 죽음으로 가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며 그 사람에 대한 죽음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것이죠. 그 십자가는 나와 상관이 없는 십자가가 아니라 나를 위한 십자가였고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왜 우리가 잠깐이라도 깨어있어 기도해야 되느냐? 그 주님이 지셨던 십자가는 나를 위한 십자가이셨고 또 나를 사랑하는 주님의 헌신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잠깐이라도 깨어있어 기도하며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지요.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사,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얼마 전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 사람들이 예수님을 엘리야라 하더이다. 예레미야라 하더이다. 선지자라 하더이다. 얼마 전에 죽었던 세례 요한이라 하더이다. 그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의 평가 말고 그러면 너희는, 제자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누구라고 믿고 따르느냐? 이때 베드로가 그 유명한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이제 예루살렘 올라가시면 이제 담당해야 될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비로소 말씀하시죠. 그때 베드로가 아닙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져서는 안 됩니다. 만류합니다. 근데 주님은 단호하게 그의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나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바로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실 인생길에서 특별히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왜 기도하지 못하느냐? 그 주님의 죽으심, 주님의 그 십자가를 사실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잠깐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인생길에서 졸음운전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제 아버지 학교 강사로 오셨던 우리 강사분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모든 아버지들은 가정을 이끌어가는 운전자이다. 운전자. 물론 이제는 우리 여자분들이 운전하기도 해요. 남자분들이 운전을 쉬고 있을 때 우리 여자분들이, 아내들이 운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남편들이, 아버지들이 운전을 합니다. 운전자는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운전자에 따라서 가족들이 살기도 하고 죄송하지만 죽기도 해요. 사고가 나서. 만약 졸음운전으로 그 가장이 운전을 하고 있다면 함께 탄 식구들은 어떻게 될까요? 함께 어려워집니다.
저도 왜 이제 휴게소에 들러서 잠깐 쉬어가느냐? 나도 중요하지만 함께 탄 내 식구들, 그들의 생명을 존중해야 됩니다. 귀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가 일터에서 일을 해야 되느냐? 함께 일하는 동료들, 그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고 함께 일터를 세워가기 위해서. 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우린 대한민국 백성입니다. 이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바로 이 교회를 주님의 뜻 가운데 세워가기 위해서. 누가 해야 됩니까? 옆에 계신 집사님, 앞에 있는 목사님, 물론 해야 되지요. 그러나 이 기도하는 일은 바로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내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우리 가정을 세우고, 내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우리 일터를 세우고, 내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이 교회를 세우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매 순간 매 순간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아름답게 지키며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특별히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주님의 죽으심을 묵상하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길 어떻게 살아야 될지 참 두렵고 떨립니다. 이 운전대 하나님 내게 맡겨주셨는데 졸음운전하지 않고 깨어있어 우리 식구들을, 또 우리 일터를, 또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지키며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